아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예, 온양온천역이라고도 하죠. 예, 천안 아산역인데, 야, 여기 지금 이 일대가 굉장히 발전된 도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야, 여기가 국회의원 선거구가 둘이나 되는 곳인데, 예, 아산시장 그러면 이제 국회의원 두 명보다 더 많은 역량을 가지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예, 우리 천안 아산에서 오늘 천안 아산이 같이 있지만 저희는 아산시에서 우리 새미래 민주당 충남 도당 창당대회를 마치고 지금 이제 급히 이제 또 다시 돌아가는 길입니다. 자, 우리 이제 얼른 <laughs> 기차 타러 가야 되겠습니다. 예, 9시 13분 차인데요. 보니까 2분 연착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찌됐든 아직 시간이 좀 있어서 지금 막 급히 걸어가는 중입니다. 예, 이제 역군인데요. 9시 7분이니까 지금 이제 5분 내에 올라가죠. 예. 예, 제 발걸음도 빠르고 또 알다시피 컴파스도 길지 않겠어요? 제 키가 제가 181이니까 좀 길다 이렇게 봐야죠. 예. 아, 천안 아산역 <laughs> 뭐 여기 와보신 분들도 많으시겠죠. 예, 근데 어쨌든 저는 오늘 여기 좀 소개를 좀 하기 위해서 출발하면서 제가 이렇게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주 뭐 크고 웅장한 그런 역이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KTX가 뭐 굉장히 자주 있고요. 목포, 뭐 부산 등 여수 이렇게 다양한 곳으로 가는 KTX의 중간 역이기도 합니다. 물론 저는 이제 여기서 KTX를 타고 오송역으로 가서 오송역까지 여기서 잠깐인 겁니다. 오송역으로 가서 그리고 제천으로 가는 마지막 열차를 타게 됩니다. 제천으로 가는 마지막 열차가 9시 47분에 있는데요. 네, 그걸 타고 가기 위해서 지금 오송역으로 가는 KTX를 제가 드디어 이제 타러 왔습니다. 3번에서 타게 될 텐데요. 전광판에 보면 21시 13분 KTX 산천 541 여수로 가는 것인데, 이게 여수로 가기 목포로 가기도 하고 두 군데로 가는 일종의 쌍열차라고 부르죠. 가다가 이제 목포와 여수로 갈라지는 곳에 가면은 앞뒤에 열차가 분리가 돼요. 이렇게 예, 여기 자세히 설명이 나와 있네요. 열차가 이렇게 앞에 열차와 뒤에 열차가 분리가 되어 있는데, 예, 저는 뭐 상관이 없죠. <laughs> 오송까지 가는 거니까요. <laughs> 네, 예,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어쨌든 예, 자, 3번 홈에 가서 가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초상권도 있고 해서 이렇게 바깥을 찍지 않고 저를 찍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저를 이렇게 초상권 때문에 저를 찍는 겁니다. 뭐 제가 <laughs> 뭐 관종이 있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초상권 때문에 이렇게 저를 향해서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는 거니까 이해하시고요. 오, 청사님, 야, 이 바쁜 중에 들어오셨네. 수고 많았어요. 예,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셨다고 청사님께서 응원해 주셨어요. 감사하고, 윤호님, 예, 늘 감사하다고 하셨는데 저도 감사해요. 저는 지금 이렇게 뭐 브이로그라고 할까요? 이렇게 이제 일상을 이렇게 중간중간에 아, 이거 이근규 이놈 어디서 뭘 하고 다니나 하고 궁금해하는 분들 때문에 이렇게 제가 잠깐 잠깐 짧은 시간을 내서 이렇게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좀 이쪽으로 좀 이렇게 보여드리고 예, 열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3번에서 타라 그랬으니까 여기 같은데요. 네. 제가 지금 기차 17호차에 17호차 엄청나죠. 17호차면 어디쯤인가요? 여기 11호차. 저기가 11호차. 저기가 10호차일까요?
도착 안내 말씀드립니다.
네.
21시 11분에 용산으로 가는 KTX 486 열차가 8번 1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9호차, 11호차, 제오씨, 17호차라. 네. 보겠습니다. 지금 막, 보고 있네요. 13호차, 17호차. 아, 이게 천안아산역이 KTX 아주 뭐 어마어마하게 크게 잘 만들어놨고, 아까 지나가는 저 차 소리 들으셨죠?
도착 안내 말씀드립니다.
제트기 소리처럼 들리잖아요.
21시 8분에 부산으로 가는 SRT 375 열차는 21시 11분에 8번 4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야. 자, 17이니까 뒤로 더 가야 돼요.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17. 네. 15호차가 여기 있네요. 17호차면 거의 뒷부분이군요.
예. 천안 아산역에서 이제 그 오송까지 가서 거기에서 제천으로 가는 마지막 열차를 타게 됐는데요. 이게 9시 41분 차니까 약 2시간 걸리니까 11시 한 반 이후에 제천역에 도착을 합니다. 가면 이제 뭐 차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이낙연 총리 모시고 또 우리 당 지도부 전체 막 출동을 해가지고, 예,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출동을 해서 충남도당 창당대회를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셔서 정말 모처럼 충청권에 우리 새미래민주당의 새로운 전환점을 도약의 발판을 만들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행복 1번 열차 11시 12분 단양역 용산으로 가는 KTX 486 열차입니다. 열차 곧 출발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십시오. 4번 열차 고객님께서는 18번
조덕호 위원장도 뭐 또 아주 그 세련되게 잘 회의를 진행하고 또 뭐 연설도 이래 들어보니까 아주 내용 있고 알차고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하고 저녁을 이제 순대국밥으로 <laughs> 우리 각자가 밥값을 내고 순대국밥집에서 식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준비팀들하고 같이 2차 거기 호프집에서 통닭과 감자튀김을 먹고 좀 계시라고 하고 전 먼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역에서 이제 출발해야 되는 기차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함께 마냥 있을 수는 없죠. 그리고 내일 아침에 또 제가 그 우리 이민재 박사라든지 뭐 중요한 분들하고 또 아침에 약속이 되어 있어서 안 갈 수도 없죠. 그래서 그렇게 나왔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하루 종일 진짜 뭐랄까 눈 한번 붙여보지 못하고 계속 돌아치다가 지금 이제 몇 시간이에요? 이게 그 노동으로 따져도 거의 뭐 7시부터 따질까요? 6시 반부터 따질까요? 대략 한 15시간을 이렇게 돌아치고, 그리고 이제 뭐 제대로 한번 앉아보지도 못했죠. 아까 뭐 오히려 창당대회장에서 잠깐 내빈석에 앉은 게 다죠.
산행본 4번 열차는 11시 8분 오송, 대전, 김천동인, 동대구, 경주, 부산으로 가는 SRT 372 열차입니다.
나머지 계속 서서 움직이고 그리고 오늘 하루를 이렇게 보냈는데, 어쨌든 제가 체력상으로 이게 버텨지니까 그것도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죠.
열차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는 천안아산역입니다.
예, 저는 이런 체력을 주신 우선 그 부모님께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단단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그 내조해 주는 제 아내에게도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일반 열차 수도권 전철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KTX 13호차 부근에 위치한 환승통로를 이용하시면 아산역으로 편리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청사님, 이 5시에 끝나서 참석을 못해서, 아이 그럼요. 그 먼 데서 어떻게 이렇게 오실 수가 있어요. 그 마음으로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12월 20일 날 우리 그 이제 이 아산시장 여기 그 보궐선거가 있잖아요. 아산시장 보궐선거에 후보로 이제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나면 적절한 시기에 또 이제 개소식을 한번 할 수 있는데, 그 개소식을 할 때 또 우리 청사님 시간 되면은 그때는 이제 주말을 이용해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이제 사무실에서 개소식 하는 거니까 자유롭게 할 수 있잖아요. 오늘은 예식장을 빌리다 보니까 주말에는 예식장을 쓸 수가 없잖아요. 다 결혼식이 꽉 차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부득불 오늘 평일날 했는데, 개소식은 아마 휴일날 할 수 있을 겁니다. 토요일날 오후라든지 이렇게 해서 일정을 잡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9시 13분 목포행 KTX 3435 열차가 아직 들어오고 있는 모양이네요. <laughs> 네. 17호차니까 여기 제가 서 있는 겁니다. 17호차 5C 를 제가 지금 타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드디어 이제 여기 기차가 오면 제가 오는 모습을 좀 잘 보여드리고 그리고서 라이브는 이제 적절하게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한미님, 어이구, 조세 조한미님 자주 뵈니까 좋습니다. 예, 오늘도 열심히 살았습니다. <laughs> 제가 늘 어떻게 그렇게 에너지가 분출되느냐 이런 질문이 좀 있어요. 예, 물론 이제 단순하게 얘기하면 육체적인 체력도 중요하지만 제 마인드가 중요하지 않을까요? 마음 먹기 달렸다 그러잖아요. 제 마음은 여행 다니는 기분. 예, 제 참 어렸을 때부터 제가 굉장히 좋아하던 저의 뭐 취미랄까 아니면은 제가 가진 이렇게 로망이 참 미지의 세계를 이렇게 다니면서 아주 색다른 체험과 많은 경험 속에서 느낌을 다양하게 갖는 것인데, 여행을 다닌다 생각하고서 이렇게 다니면 물론 그게 꼭 그렇게 즐거운 일만은 아니라 하더라도 그 자체를 굉장히 즐기면서 할 수 있는 또 다른 의미의 그 긍정 마인드가 생기더라고요. 오늘만 해도 새벽 열차를 타고 대전까지 와서 정말 제가 <laughs> 이 나이에 처음으로 대전 지하철을 탔어요. 예, 대전 지하철을 탔는데 그 대전역에서 타고 그게 이제 그 대전 국립현충원까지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국립현충원역까지 가서 내려가지고 이제 버스를 타고 현충원 정문 앞까지 갔는데 그 자체가 여행 아니에요? 지금 대전에서 그 지하철 타보신 분이 몇 분 되세요? 물론 대전 사시는 분들이야 많이 타셨지만 저처럼 이제 충청북도 혹은 서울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이 대전에 와서 지하철 타고 어디 움직여 보기 쉽지 않죠. 그 속에서 느끼는 대전의 어떤 생활 문화, 또 일상인들의 그 분위기, 또 버스도 타봤으니까 시내버스, 정말 아주 민생과 아주 밀접하게 이렇게 소통하면서 움직이는 거잖아요.
도착 안내 말씀드립니다. 21시 13분에 목포로 가는 KTX 3435 열차와 21시 13분에 여수 엑스포로 가는 KTX 3541 열차는 21시 21분에 다른 곳 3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그게 여행이죠, 뭐. 네. 그러면서 이제 산하에 있는 백설도 눈 많이 왔으니까 눈도 구경하고, 또 다양한 그 도시의 변화된 모습, 제가 대전에 예전에 다녔을 때와 또 달라진 모습도 보고, 그러는 거죠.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또 새로운 사람과 짧게나마 이렇게 만나보고 하는 이런 여행을 제가 즐기는 거예요. 예, 그러면 힘들지 않습니다. 그 과정에서 도랑치고 가지 잡는다 이런 식으로 내가 하는 일 열심히 하면서 정말 이근규 그러면 죄송한 표현이지만 저 전천후 사나이 또 전국구 사나이 아닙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런 거 안 가리지 않고 정말 어떤 상황이든지 최선을 다해서 부딪히고 또 필요한 일이 있으면 어디든지 간다. 전국 어디든지 차로 가져갈 때는 차로 가고 가져가고 또 기차나 버스 다양한 지하철까지 포함해서 다양한 방식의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옮겨 다니기도 하죠. 그것이 다 전천후 여행가의 베가본드잖아요. 여행자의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면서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도착 안내 말씀드립니다. 21시 13분에 서울로 가는 KTX 60 열차는 21시 24분에 다른 곳 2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I'm so happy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 있어요. 물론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런 시간들도 많지만 세상이 그렇잖아요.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일만 있나요?
내가 우리 조한미 씨처럼 옳은 길 바른 길은 힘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맞습니다. 미래 아이들을 위해서 힘을 내라는 그 말씀 감사하고요. 여행도 정말 내가 반듯하게 길을 잘 찾아서 가면 목적지에 곧 다다르죠. 근데 방향을 잘못 찾거나 또 여러 가지를 잘못 진행을 하면 아유, 그럼 심각한 문제가 생기죠. 야, 이 조용히 지금 산천입니다. KTX 산천. 야, 보세요. 조용히 들어오는데 이렇게 깁니다. 이게 중간에 아까 보니까 13호 열차를 중심으로 해서 앞에 뒤가 이렇게 앞에는 보니까 이게 제17호 차인데 목포로 가는 것이고 저쪽 뒤는 아마 여수 가는 열차인가 봐요. 13호 차 저 뒤편은. 그래서 가다가 이제 둘이 갈라지죠. 예, 근데 지금 저는 목포로 가는 건 아니고 이제 오송까지 가기 위해서 이 열차를 타고 갑니다.
천안동 3호 열차는 21시 13분 오송, 익산, 전주, 광주, 송정, 나주, 목포로 가는 KTX 산천 435 열차로 앞쪽에 위치한 11호차부터 18호차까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laughs> 출발하는 것을 잠시 우리가 함께 하고 여기서 라이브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1시 13분에 오송, 익산, 전주, 남원, 순천, 양천, 여수 엑스코로 가는 KTX 산천 540 열차는 뒤쪽에 위치한 1호차부터 8호차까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KTX 지금 이제 산천, 저희 청량리에서 이제 제천을 통해서 안동까지 가는 KTX는 KTX 이음이라고 그러죠. 각 구간별로 이렇게 이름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 열차는 두 개의 열차를 하나로 연결해 운행하는 열차로 기관차가 연결돼 객차 사이를 오갈 수 없습니다.
지금 저희 KTX 이음은 청량리에서 서울역에서 들어옵니다. 서울역, 청량리, 제천, 양평, 원주, 제천, 그다음에 안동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올 연말이면 부산까지도 연결이 된다고요.
승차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는 천안아산, 천안아산역입니다.
그 KTX 이음은. 그리고 지금 저 KTX 산천도 이건 뭐 굉장히 긴 노선이죠.
괜찮아요. 말씀하셔도 돼요. 괜찮아요. 네,
자, 이제 출발을 막 하고 있습니다.
아, 사장님이
네, 예. 출발을 하고 있는데,
어, 한 시간인가 좀 넘게
조한미님, 오늘 집에 가시면 사모님께 사랑한다고 <laughs> 말씀하세요. 아, 그 요즘 유행이에요? 이야, 근데 이게 또 사랑한다 그랬다가 이 안 하던 짓 한다고 또 핀잔 들으면 어떡하죠?
일단은 처음에 어, 뭐라고 설명드려야 일단은 제가 8가지 그래픽 했죠.
<laughs> 한번 해볼게요. 예, 사랑한다. 예, 여보 사랑해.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했는데 이미 사장님께서 그 그런 그랬던 그 메일 처음에 자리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laughs> 좀 간질간질하긴 한데. <laughs> 자, 이제 우리 천안 아산역에서 이제 천안시와 아산시를 동시에 거쳐서 이제 지나가는 건데, 이제 여기서 마감하고 기회 되면 이따 그 우리 고성에서 제천 광경도 혹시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이 다 보시고 코멘트까지 다 코멘트까지 달아주셔서 네, 그래가지고 저한테 좀 생활이 어떠냐 그래서 너무 열심히 하고 정말 팬분들이 가서 너무 좋지 않아서 죄송한 마음도 있고 불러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랬더니 아니라고 하면서
자, 여기 이제 주변에 통화하시는 분도 좀 있고, 여기 지금 복도에 나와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통화해도 가능하긴 한데
이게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새벽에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곳을 따뜻하게 보온을 위해서 입고 나왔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잘 열심히 건강하게 다니는 모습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헷갈리고 활성화를 안 되고 있는 걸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뭐 방금 상황에 대해서 통화를 해보고 알고 계신 걸 다 말씀하시고 나서는 이제 어, 그 평가, 개인 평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